양자, 동자, 영자.
어,
양동영.
연세는
84.
어디 사세요?
예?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부부입니다.
부부만 사세요?
부부. 네, 부부.
자손은 없고?
아니, 하나님이 이렇게 편안하게 살라고 예비해 놓으셨어.
어, 그럼 예전에는 어디 사셨어요?
그래서 부부요. 예전에 서울에서 <clears throat> 7년 전에 거기에서 이제 내가 장사를 한 40년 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몸이 이제 이상이 와서 시골에 내려와서 병원에 진찰을 하다 보니까 큰 병원을 가서 대전에 충남대병원에 가서 입원했어요.
목회하셨어요? 어, 어,
위암 수술.
어,
그러고 나서 여러 가지 병이 생겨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연세가 많으신데 소원은 뭐예요?
제 소원이요?
소원. 예.
내가 건강하는 데까지 하나님을 나에게 주신 사명, 오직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기 때문에 오직 끝까지 순종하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 사는 것이 그게 소원이야.
그럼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셔요?
저요, 한 40여 년 됐어요.
예. 그럼 자손은 없으시고?
없어요. 서울에서 기도원을 하다가
어,
여기 시골에 내려와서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그만뒀습니다.
네.